시력 교정술은 라식, 라섹 <clears throat> 그리고 스마일로 나눠지는데요. 라식 같은 경우는 제일 큰 특징은 이제 플랩이라고 하는 뚜껑을 만드는 방식입니다. 이제 각막을 뚜껑을 만들어서 레이저로 각막을 깎은 다음에 뚜껑을 덮기 때문에 통증이 좀 덜 하다는 장점이 있고요. 라섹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 않고 위에서부터 각막을 쭉 깎아 나가기 때문에 그런 뚜껑이 없이 깎는 방법입니다. 그 스마일 같은 경우는 작은 절개창을 내고 그 안쪽에 각막 실질을 자른 다음에 내용물만 쏙 빼내는 그런 방법으로 수술이 시행되고 있습니다. 네, 고전적으로 라식, 라섹이 많이 시행됐던 건 맞고 요즘 스마일이 많이 시행되고 있는데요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스마일은 이제 라식과 라섹의 장점을 좀 합쳐놨다고 해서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라식의 장점은 통증이 적고 이제 시력 회복이 빠르다는 것, 그리고 이제 라섹의 장점은 각막 안정성이 좀 더 좋다는 것인데, 이제 스마일은 그 둘을 합쳐놓은 이제 시력 회복도 빠르고 통증도 적고 그리고 각막 안정성도 좀 좋다는 면에서 요즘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. 스마일이 좀 트렌드긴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젊은 층들이 아픈 걸 별로 안 좋아하세요. 시력 회복이 좀 빠르게 되길 원하시거든요. 시력 회복이 뭐 일주일 이상 걸린다고 하면 일단 거부감을 갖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스마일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력 회복이 빠르고 통증도 적고 그런 측면에서 요즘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 환자의 눈 상태거든요. 이제 사람마다 각막 두께도 다르고 각막 모양도 다르고 그리고 뭐 굴절량이라고 하죠. 안경 도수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환자분에게 맞는 이제 수술 방법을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생활 환경이라 하면 이제 직업도 다르고 취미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뭐 밖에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신다든지 또는 직업적으로 눈에 충격이 많이 가는 직업을 가지셨다든지 그런 건 이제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보통 수술 방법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내원을 하셔서 환자분의 눈 상태랑 그런 이제 생활 환경을 다 여쭙고 그런 걸 통해서 결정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내원하셔서 그건 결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